네, 안녕하세요. 더패키지 이영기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옷 보이시나요? 저희 한샘의 작업복. 예, 제가 오늘 이 작업복을 또 왜 입고 왔나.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한샘 홈케어, 홈케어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자 오늘 사무실에서 촬영을 하게 됐고요. 홈케어가 뭐냐 이렇게 또 궁금해 하시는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인테리어 정말 인생에 한 번 또는 두 번, 많게는 두 번밖에 안 하시는 인테리어 공사잖아요. 근데 인테리어 뭐 제품들, 뭐 공사들이 다 끝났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저희 더패키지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인테리어가 끝나고 나시고 이 이쁘게 시공이 되고 완벽하게 시공이 된 이러한 제품들, 어, 집을 깨끗하고 이쁘고 깔끔하고 건강하게 쓰셔야 되는 게 저는 최종 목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가 다 끝나고 나서는 홈케어, 홈케어를 꼭 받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구독자님들도 다 아시다시피 제가 또 한샘 본사 출신이기도 하고 본사에서 또 잘 나갔었잖아요. 제가 뭐 연차 특진도 제가 한 네 번 정도 하고
정말 오랫동안 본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요새 이제 한.
정말 귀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까 어, 이영기 대표께서 소개한 인테리어의 시작을 맡고 있는 이영일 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홈케어가 무엇이냐, 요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한샘은 어, 삼 년 전부터 홈케어를 음, 사업을 시작해서 고객의 라이프 사이클, 한샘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기간 동안은 음. 아까 현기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이쁘고, 그 다음에 깨끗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걸 하려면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삼 년 전부터 어, 홈케어 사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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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사가 끝났다고 해서 새 제품, 완벽하게 시공이 되신 제품을 관리를 안 하면은 그거는 금방 손상이 되고 금방 노후가 되거든요. 첫 번째로 입주 청소. 고객님들 만족도가 입주 청소가 사실은 좀 좋지 않은 곳에서 하면 저희도 불만이신 고객님도 많으시고, 그렇지만 저희 또 한샘 홈케어에서는 또 입주 청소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예.
다른 점이 뭐가 있을까요? 아, 네.
저희는 입구에서부터 저희 한샘 로고가, 한샘 홈케어 로고가 박혀 있는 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최고급 호텔에 가면 변기띠지, 그 다음에 선물, 그 다음에 다 끝나고 나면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의 고객한테 좋은 향기를 나-, 남기기 위해서 디퓨저와 폰을 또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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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또 저희는 친환경 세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대부분 고객들이 날 수 있는 건강까지 같이 신경을 좀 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구독자님들도 궁금해 하시는 게 제가 생각해도 궁금할 게 뭐냐고 좀 생각을 해보면은 주방이랑 욕실 같은 것도 새 제품으로 교체를 다 하셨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홈케어를 또 받으셔야 되는 이유가 또 어떻게 되실까요?
아, 일단 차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차 사면 뭐 세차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세차하고 내부 세차도 하고 뭐 계속 관리를 하는데 우리가 관리를 하나요?
맞습니다.
아닐 수도 있죠. 보통 홈케어 하면 대부분 세탁기, 에어컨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는데 저희는 리모델링, 그다음에 리빙 테크 기업이기 때문에 공간을 케어하는 걸로 좀 나눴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아.
일단 후드를 육 개월 정도 사용하면 기름때가 있는 걸 또 케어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싱크볼을 사용하다 보면 스크래치 많이 나죠.
네. 그렇죠. 네. 네. 많이 납니다. 예.
물때 많이 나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코팅을 해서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하고, 또 대리석 상판, 뭐 칼질을 하거나 뭐 물을 뭐 김치국물 떨어졌을 때 그걸 빨리 닦아내지 않으면 스며드는 게 있는데, 이게 유브이 코팅을 하게 되면 칼에도 강하고, 그 다음에 물이 스며들지 않고, 그 다음에 곰팡이나 그 다음에 살균 효과도 높기 때문에 이런 케어를 하고 있고요.
음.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음. 음. 네. 아. 네.
욕실로 가면 요즘에 굉장히 좀 많이 핫한 저희 케어 상품인데, 고객들이 제일 싫어하시는 청소가 욕실입니다.
예. 네. 욕실 청소. 네.
왜? 물 있고 습기 있고 그 다음에 곰팡이 세균들이 제일 많은 데가 사실 변기이기도 하지만 욕실 자체이기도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사님. 네.
그래서 욕실을 하면 저희가 처음에 가서 제일 고객들이 좋아하시는 건 이거를 월 연간 회원으로 뭐 정기구독으로 끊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가서 바닥을 청소해주고, 특히 저희는 또 저희 건 대부분 휴플로하고 벽판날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수세미를 닦으시면 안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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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청소 방법도 틀리고, 그 다음에 혹시나 또 타일을 하신 분들은 또 줄눈, 그 다음에 또 세면대나 변기는 코팅을 합니다.
네. 네.
나노 코팅을 하게 되면 세균과 곰팡이들이 번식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언제든지 내가 쓰더라도 새 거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저희의 이제 두 번째 바스에 대한 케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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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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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또 저희는 거실, 저희가 이제 소파도 일 등이지 않습니까?
예.
그럼 소파도 케어 정기적으로 사용하면서 그 땀, 뭐 침, 음료, 뭐 과자 얼마나 많습니까?
네, 네, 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 것도 이제 정기적으로 케어를 하고, 그다음에 패브릭 또 케어하고, 또 우리는 또 보면 이제 방충망, 방충망도 보면 벌레 많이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미세먼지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음. 예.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일반 방충망들 들어오죠. 맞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 그런 것도 미세방충망도 바꿔드리고, 또 저희는 또 방으로 들어가게 되면 매트리스, 그 다음에 매트리스는 한 번도 안 해본 분들은 많지만 한 번만 하신 분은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네. 저도 받아봤죠.
한 번, 한 번 받아보신 분들은 안 받으면 안 되는, 눈으로 확인하면 안 받을 수 없습니다.
예. 네. 예.
기타 저희가 할 수 있는 집에 있는 모든 케어는 저희 한샘 홈케어가 가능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이사님이 정말 명확하게 딱 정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자동차도 새로 사고 정말로 광택을 하듯이 이 인조대리석 같은 경우도 진짜 뭐 삼 년, 오 년이 지나면은 김치국물이라는 거 빨리 닦지 않으면은 또 물들 수도 있고, 그리고 칼 기스도 나고 하지만 이러한 것들을 미연에 방지를 하는 작업, 그리고 이걸 정기적으로 또 케어를 해주신다. 아, 이러한 말씀 같고, 예.
그래서 한번 인테리어 했을 때, 아, 입주할 때만 좋은 게 아니라 계속 살면서 더 정이 가고 어, 살면서 아, 내가 한샘을 하기 잘했다.
예. 네.
그리고 항상 보면서 새 것 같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누군가 나를 이렇게 보호해주고 케어해주고 있다.
아.
그게 우리 한샘 패키지 리모델링의 한 장점이 아닐까.
네. 네.
그리고 또 고객이 기대하는 것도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네. 네. 저희 더패키지 유튜브 채널로 문의를 주시는 고객님들 한해서는 저희가 삼월달, 일단 삼월달까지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금액 지원을 해드리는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이사님하고 제가 아까 협의 아닌 협의가 봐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사님.
음. <laughs> 제가요?
<laughs> 예.
<laughs> 네.
아 근데 홈페이지를 통해 한샘 홈케, 홈케어라고 네이버에 치셔도 홈페이지가 나오거든요. 거기에 이제 금액들이랑 이렇게 쫙 나와 있는데 저희 더패키지 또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거기에 내용을 문의를 남겨주시면은 저희 이사님께서 오 퍼센트의 할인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이사님 맞죠?
어, 제가 그랬나요? <laughs> 어, 기억이 없는데. 예, 맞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신년맞이해서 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더 패키지 유튜브 보고 왔다라는 것들이 나오면 한 오 퍼센트를 추가 디씨해서 하여간 십오 퍼센트 저기, 예.
네. 아우, 어마어마한 혜택인데요. 예. 예, 오늘 이 홈케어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또 오늘 이 영상이 너무 좋으셨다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재밌고 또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오늘 귀하신 시간 이렇게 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사님.
예. 아, 저도 오늘 뭐 저희 한샘 홈케어 이렇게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이렇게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앞으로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대표님.
아, 네, 이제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더패키지였습니다.
더 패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